할 일은 일 인당 보고 싶은 책 다섯 권 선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카톡에 올려주시면 다음 주에 우리가 구매를 할 거예요. 음, 그 다음에 어, 유튜브 강의를 어, 실습 강의도 있는데 제 따, 다른 강의도 있어요. 그 강의도 어, 시간이 되면은 한번 보시고 어, 일지에다 기록을 남겨주세요. 어, 그게 이제 여러모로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, 우리 이번에도 실습 삼 년에 한번 평가받는데 교수가 꼭 그런 질문해요. 어, 센터장님은 어, 운영 철학이 뭐예요? 물어봐요. 그래서 우리 저는 그렇게 대답하죠. 아, 내 철학은 즐거운 어, 놀이터인데 부모들이 그걸 별로 안 좋아해서 즐거운 배움터다. <laughs> 예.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봤나 모르겠는데 이제 금년에 우리가 가고 싶은 데는 경복궁 경회루하고 그 다음에 부석사, 그 다음에 남대문, 요 세 개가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경마, 경마도 지금 우리가 시청에다 신청해 놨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지체되고 있어요. 승마, 요트 타는 거, 어, 뭐 이렇게 또 몇 개 있죠. 그런 것들 또 있고, 애들, 어, 교육은 뭐 주산. 어, 우리 여기 복지사의 딸이 초등학교 때 주산을 해가지고 그 선생님 말이 얘가 공부는 못하는데 고등학교 때 수학은 일 등급 받았다. 그런 얘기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초등학교 때 그 수학으로 이렇게 암산 능력이 업이 되면 그 정해진 시간 안에 문제를 잘 풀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수학 주산을 우리가 주 교육 종목으로 하고 있는데, 문제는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대학 교수가 와서 일지를 얼마나 썼냐, 잘 썼냐, <laughs> 그 다음에 그 설문 평가서를 얼마나 잘 썼냐, 기획을 얼마나 잘했냐, 그걸로 보는 거야. 분명히 우리는 그 확신 있죠? 공부 못하는 애가 고삼 때 수능 수학 일 등급 했다면 그건 잘한 거잖아. 근데 문제는 <laughs> 교수는 서류로 보여달라는 거야. <laughs> 서류로. 예, 그게 어려워요. 그게 어려워. 그래서 주산을 잘 가르치지만 그걸 서류화해서 교수를 설득시킬 수 있느냐, 이건 또 별개의 문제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면 좋겠다. 뭐 다, 난타를 잘 친다고 해서 그 강사가 서류를 잘 만들 수 있느냐, 이건 또 별개의 문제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여러분 중에 혹시 재능이 있으면 좋겠다. 그리고 뭐 재능이 없었어도 어, 내가 보드게임을 여덟 번 참관해봤더니 나 이걸로 프리랜서 해도 되겠다. 그런 마음이 생기, 생겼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강사로 어, 시, 시급 사, 오만 원 드릴 테니까. <laughs> 예, 그래서 그렇게 좀 다 마찬가지예요.
난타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 뒤에서 북 하나 가지고 같이 때리고, 이게 이제 처음에는 때리는 나중에 춤을 추거든요. 이제 난타 할 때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이 모든 프로그램을 참여할 때 나하고는 관계없는 유치한 프로그라, 프로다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이걸 가지고 내가 강사가 될 수도 있고, 내가 노치원이 되면 내가 이걸 가지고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고, 어, 뭐 내가 또 창업자도 될 수 있고, 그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시고, 어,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이 이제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. 아이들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, 여러분들이 이걸 흥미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 제가 다양한 잔소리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하여튼 나는 창업할 사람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 다 흥미를 가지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재미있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